안녕하세요. 전자기기 유튜버 식튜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샤오미는 아닌 것 같지만 샤오미 쓰레기통이라고 불리고 있는 샤오미 오즈캔 T1S 자동 센서 쓰레기통입니다. 가격은 89,900원이고 리필 봉투까지 추가 구매하여 총 11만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보면 전원 케이블과 설명서 책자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쓰레기통이 있고 꺼내는데 생각보다 무겁지가 않더라고요. 화이트로 깔끔한 디자인이지만 커버 보니까 스크래치가 엄청 많습니다. 영상으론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한 6개월 정도 사용한 중고품을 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원래 같으면 당장 교환하겠지만 리뷰를 올려야 해서 일단 메이커 측에 문의만 넣어놨습니다. 아무튼 일단 사용할 준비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 쓰레기통은 무선으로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에다가 놓고 쓰레기를 한 개씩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커버는 검정 센서 부근에 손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하지만 어제 저녁에 마침 쓰레기를 다 비워서 임시적으로 다른 물건을 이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레기통이 다 찬 것처럼 가정해서 물건을 집어넣고 여기 동그란 버튼을 꾹 눌러주면 자동적으로 봉투를 묶어줍니다. 그리고 열을 가해주면서 봉투를 녹여줌과 동시에 밀봉을 시켜버립니다. 기기는 초기화가 진행되고 봉투는 잘 묶인 상태로 뺄 수 있습니다. 동시에 봉투가 자동으로 리필이 되고 쓰레기통 내부에 장착된 팬이 움직이면서 봉투를 쓰레기통 사이즈에 맞게 쫙 펴줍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봉투의 바람을 완전히 제거해주진 못합니다. 종량제 봉투에 모아서 버릴 때 부피가 살짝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쓰레기통을 다 채운 상태로 봉투를 빼주면 단점은 의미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또 기저귀나 배변 패드 같은 냄새나는 제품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면 살짝 구멍을 뚫어서 바람을 빼서 종량제 봉투에 집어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리뷰하면서 느낀 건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원래 쓰레기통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봉투를 씌워서 사용을 해야 하고 쓰레기통이 다 차면 다시 묶어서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어야 해서 좀 불편했고 이런 게 귀찮아서 봉투를 안 하면 이렇게 쓰레기통 내부가 굉장히 지저분해집니다. 이렇게 오래 방치하면 냄새나 벌레가 꼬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세척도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 샤오미 쓰레기통은 그냥 쓰레기만 집어넣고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분리가 됨과 동시에 봉투까지 리필해주니 정말 편합니다. 집안일을 하면서 두 손에 여유가 없을 때도 다른 부위로도 문을 열 수 있다는 점이 편합니다. 이렇게 해도 커버가 열리면서 손쉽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게는 대략 2.7kg으로 무겁지가 않으며 쓰레기통 특성상 많이 옮길 일이 없으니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5시간 충전으로 최대 60일 동안 무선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약 가로 24cm, 세로 30cm, 높이 40cm 정도로 이해를 돕기 위해 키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대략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말 간단하게 제품을 리뷰해봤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의 29번째 영상이 샤오미 오즈캔 T1S 자동 센서 쓰레기통 영상이 종료되었습니다. 덧붙이고 싶으시거나 리뷰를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